저희 부모님은 굉장히 다정한 분들이셨습니다. 솔직히 풍족한 가정환경은 아니었고 굳이 따지자면 가난했습니다. 그러나 부모님은 자식에게 결코 어두운 면을 보여주지 않았고 경제적인 이유로 자식의 활동에 속박이 되지 않도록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게 해주셨습니다. 제가 열다섯 살이었을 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남동생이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고삼 겨울에 부모님은 저와 남동생만 남겨두고 두 분 모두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보험금이 있었지만 그 외에 남겨진 것은 거의 없었고 생활이 너무 힘들어져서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매일을 눈물로 지새우던 어느 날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남동생을 보면서 저는 무조건 힘을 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취업을 했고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친척도 없었기 때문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제가 혼자서 동생을 지켜내야 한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습니다. 부모님이 넘치는 사랑을 주셨던 것처럼 동생에게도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저는 매번 스스로의 부족함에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부모님은 정말 대단하셨구나 라고 생각하다 보면 아버지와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졌고 그럴 때마다 잠든 동생의 얼굴을 보면서 저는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동생은 정말 사랑스럽고 귀여웠습니다. 생글생글 웃는 얼굴을 보고 있으면 피곤함이 사라지고 없던 기운도 솟아났습니다. 부모님도 나를 보면서 같은 마음이셨을까? 라고 생각하면서 저는 또 울었고 거의 매일 눈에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습니다. 스물한 살이 되었을 때 저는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그녀는 저희 모든 사정을 다 알고 있으면서도 항상 곁에 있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돈도 없고 항상 동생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만 했기에 누군가와 진지하게 만남을 가질 자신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동생은 여섯 살임에도 불구하고 눈치가 빠르고 주변 사람들을 배려할 줄 아는 착한 아이였는데 혹시나 자신이 저에게 방해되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일이 생기면 어쩌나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동생이 자립할 때까지 연애를 하지 않기로 결심했고 그녀에게도 사귀자고 고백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휴일마다 동생을 데리고 마트에 장을 보러 가고 놀이공원에도 함께 가주었습니다. 동생은 그녀를 친한 옆집 누나 같은 느낌으로 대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갔고 저는 스물여섯 살, 동생은 열한 살이 되었습니다. 저와 동갑인 그녀를 보면서 내가 아닌 다른 좋은 사람을 만나서 행복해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녀는 예쁘고 재미있고 다정하면서도 똑부러지는 성격의 매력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가끔 잔소리가 심하기는 했지만 그녀는 정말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녀가 평범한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고 아이를 낳아서 행복하게 잘 살기를 진심으로 바라게 되었습니다. 사귀는 사이는 아니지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해서 친구라는 핑계로 오랜 시간 계속 그녀를 붙잡고 있었다고 생각하니 제 자신이 정말 최악의 인간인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사실 아주 가끔 동생의 존재가 지긋지긋하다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는데 동생에게 너무 미안하고 후회가 되었습니다. 하와, 엄마, 아버지.
이런저런 생각에 머리를 감싸 안고 괴로워하고 있는데
누나한테 주고 싶은 게 있는데 불러줄 수 있어?
동생이 먼저 그녀에게 연락해달라고 말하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주고 싶은 게 뭔데?
그냥 선물이야.
그녀가 집으로 왔고 동생은 조금 수줍어하면서 작은 상자를 내밀었습니다. 어버이날 선물이었습니다. 그녀가 상자를 열어보니 편지와 손수건이 들어있었고 편지의 내용은
누나가 엄마가 아니라는 건 잘 알고 있어요. 근데 담임 선생님께 엄마는 어떤 느낌이에요? 라고 여쭤봤더니 엄마는 언제나 다정하고 따뜻하지만 가끔 화가 나면 무섭고 세상에서 나를 가장 좋아해주는 사람이라고 하셨어요. 그 말을 듣자마자 나는 누나가 떠올랐어요. 그래서 어버이날 선물은 꼭 누나한테 주고 싶었어요. 항상 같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그녀는 편지를 읽고 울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옆에 있던 저도 같이 울었습니다.
내년에는 형도 같이 선물 줄게.
저는 또 울었습니다. 셋이서 사이좋게 저녁을 먹고 있는데 그녀가 말했습니다.
나는 앞으로도 너희 형제와 항상 같이 있고 싶어.
저는 그녀의 말에 너무 기뻐서 또 눈물이 났습니다. 그리고 저도 모르게 나와 결혼해주세요 라고 말해버렸습니다. 그녀는 환하게 웃으면서 좋다고 대답해 주었고 옆에 있던 동생은
와, 드디어 둘이 사귀는 거야? 우와, 신난다.
라면서 엄청 기뻐했습니다. 저희는 내년부터 셋이서 같이 살기로 했습니다. 저는 부모 대신으로서, 형으로서, 그리고 남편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살겠다고 굳게 다짐을 했습니다. 내일 그녀와 영화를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정식으로 사귀기로 한 후에 첫 데이트라서 설레는 마음에 잠이 오지 않습니다. 마지막까지 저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